Bonjour! 주미에르와 함께라면 재밌고 쉬운 프랑스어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두 번째 과에 들어갈 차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인사하는 표현들 배웠죠? 이번 과에서는 고맙습니다와 관련된 표현들을 배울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무방비 상태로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세 번씩 말을 할 테니까 여러분은 편하게 들어보세요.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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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de rien, de rien, de rien, avec plaisir, avec plaisir, avec plaisir. 네, 이렇게 들어보았고요. 우리는 한 장 넘겨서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맙다는 표현 꼭 알고 있어야겠죠. 뭔가를 사고 건네받을 때 고맙습니다를 프랑스에서는 항상 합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 평상시에도 친구들과 지내면서도 고맙다는 표현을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맙다는 표현과 거기에서 어떻게 또 대답할 수 있는지 이것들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마워, merci입니다. Merci, mercy 아닙니다. Merci입니다. Merci, merci 한번 먼저 따라해 볼까요? Merci, merci, merci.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자, 왜 mercy가 아닐까요? 우리 이 가운데에 있는 R 발음, 프랑스어 알파벳 이름은 R입니다. 이 R의 발음 때문이죠. 프랑스어에서는 이 R 발음이 목을 긁는 소리 또는 히읗 발음이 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 R 뒤에 S, S 이런 발음이 올 때는요, 우리의 기역 발음 받침처럼 맥 하고 먹어줍니다. Merci, merci. 아주 쉽죠? Merci 하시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이제 고맙다고 표현을 할 때 여러분 merci라고 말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 표현 볼게요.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어떤 표현일까요? Merci beaucoup는 정말 고마워입니다. beaucoup는 많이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고마워 라고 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erci 뒤에 beaucoup만 붙이면 되는 형태죠? 우리 이거 한번 따라해 볼게요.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상대방이 merci라는 표현을 썼을 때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겠죠. 영어로는 우리 you're welcome 많이 쓰잖아요. 첫 번째 표현 보겠습니다. De rien, de rien, de rien 라고 말합니다. Merci, de rien, merci, de rien 아주 짝꿍처럼 쓰는 표현입니다. 프랑스에서 제가 뭔가를 했는데 상대방이 merci라고 하네요. 그럼 저는 de rien 라고 하면 되겠죠? De rien 하셔도 됩니다. De rien, de rien 라고 하시면 이것도 굉장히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현이에요. 오히려 de rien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 없습니다. 없고요. 가볍게 de rien, de rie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이거 한번 따라해 볼게요. De rien, de rien, de rien. Très bien. 여기서 이 un, rien의 앙은요, 원래는 엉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끝에 위치할 때는 앙으로 발음해요. 콧소리 맞습니다. 앙, de rien, de rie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다음 표현도 한번 볼게요. Avec plaisir, avec plaisir, avec plaisir. 어떤 뜻이냐면요. 어, 내가 당신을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 기쁨으로 도와드린 거예요. 아니야, 나도 너를 도울 수 있어서 기쁜 걸 기꺼이 내가 도와야지 이런 뜻입니다. 천만의 뜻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런 의미를 담고 있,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Avec plaisir, avec plaisir, avec plaisir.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맨 뒤에 나온 R, 프랑스어로는 R, 이 발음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뒤에서는 발음이 없어지거나 약해지기 때문에 plaisir, plaisir 이렇게 z를 오히려 끌면서 길게 발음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두 번째 과도 끝났습니다. 두 번째 과 어떠셨나요? 조금씩 프랑스어로 기본 표현들 이렇게 배워보고 있습니다. 재밌기도 하면서 조금 어려운 것도 있고 그런 느낌이죠? 어려운 거는 차츰차츰 연습하면 해결되는 거니까요. 꾸준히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장을 한 장 넘기면 또 재밌는 문제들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우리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